안녕하십니까. 천안 UBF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특별한 소유로 삼으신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삼십오 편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전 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습니다. 시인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유를 특별한 소유로 삼으셨다는 것 때문에 찬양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소유로 삼으신 것이 왜 그렇게 찬양을 해야 될 이유, 이유일까요? 저는 세 가지 점에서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를 특별한 소유로 삼으신 하나님이 좋으시고 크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특별한 소유로 삼았는데 만약에 깡패 두목이 우리를 특별한 소유로 삼았어요. 그거 찬양할 만한 것이 아니죠. 또는 우리를 좋은 사람이 특별한 소유로 삼아서 우리를 관리로 임명했을지라도 그분이 그렇게 높은 분이 아니에요. 그러면 특별히 우리가 이렇게 찬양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를 그 천안시장이 특별한 소유로 삼을 수도 있고, 또 충남 도지사가 특별한 소유로 삼아서 또 임명할 수도 있고, 또는 대통령이, 대한민국 대통령이 특별한 소유로 삼아서 장관으로 임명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 권세를 가진 사람이 클수록 우리는 그 특별한 소유로 삼은 것에 대해서 감사가 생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를 픽해가지고 뽑아서 특별한 소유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온 우주의 왕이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한 소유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는 특별한 소유로 삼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대가를 지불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특별한 소유로 삼으시기 위해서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렸죠. 마지막에는 애굽의 모든 장자를 죽게 하셨습니다. 그런 많은 희생을 치르면서도 이스라엘을 특별한 소유로 삼았으니 자기들이 얼마나 존귀하고 값진 존재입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한 소유로 삼으시기 위해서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데 예수님의 그 피보다도 우리가 더 값진 존재란 말입니까? 이 예수님의 피값을 치르신 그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세 번째로 특별한 소유로 삼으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특별한 관심과 보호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소유로 삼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시죠. 우리가 불 가운데 지날지라도 물 가운데 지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보호하셔서 불이 우리를 태우지 못하고 물이 우리를 덮치지 못하도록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한 소유로 삼으셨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시고 섬세하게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한 소유로 삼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무 좋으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크신 하나님이 값비싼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대가를 치르시고 소유로 삼으셔서 우리 특별한 관심과 보호를 가지고 우리를 천국까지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껏 하나님을 오늘도 찬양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